안녕하세요. 도시의 과거, 현재, 미래를 이야기하는 도시연구소입니다. 대한민국의 주거 형태 중 아파트의 인기는 날이 갈수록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신축 아파트부터 구축 아파트까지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누구나 꿈꾸는 주거 형태입니다. 오늘은 도시연구소에서 대한민국에서 아파트가 많은 도시 열 곳을 한번 조사해 보았습니다. 시 군구별로 조사하였고 인구수와 아파트 비율도 함께 소개할 예정입니다. 참고로 대한민국의 수도인 서울특별시의 아파트 수는 백팔십일만 호 정도 됩니다. 총 주택수가 삼백육만 호이며 아파트 비율이 약 오십구 점 삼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오십구 점 삼 퍼센트란 수치를 보면 생각보다 서울특별시의 아파트 비율이 높지 않다고 느껴집니다. 그럼 아파트가 많은 도시 십 위부터 빠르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십 위는 전라북도의 수부도시 전주시입니다. 전주시의 아파트 수는 총 십팔만 육천 호입니다. 전주시 전체 인구수가 육십칠만 명이며 총 주택수는 이십사만 삼천 호입니다. 전체 주택수 대비 아파트의 비율은 칠십육 점 팔 퍼센트입니다. 전주시는 전북도청을 중심으로 형성된 서부 신시가지, 혁신도시, 에코시티, 효성지구, 효천지구 등 새로운 택주지구의 개발로 아파트 비율이 높은 도시로 나타났습니다. 구 위는 충청남도 천안시입니다. 천안시의 아파트 수는 총 십팔만 구천 호입니다. 천안시의 인구수는 육십팔만 명, 총 주택수는 이십사만 오천 호입니다. 천안시의 아파트 비율은 칠십칠 퍼센트입니다. 천안시는 수도권 과밀 억제 정책으로 대기업의 공장과 대학교 등이 대거 들어서면서 최근에 인구가 급격히 증가하였고 그에 따라 가장 선호하는 주거 형태인 아파트가 많이 건설되었습니다. 천안시의 아파트 밀집 지역은 서북구의 택지 개발 지역, 천안 아산역 부근 아산 신도시가 있습니다. 팔 위는 경기도 성남시입니다. 성남시의 총 아파트 수는 십팔만 구천 호입니다. 성남시의 인구수는 구십일만 명으로 구 위인 천안시에 비해 이십만 명 이상 많지만 전체 아파트 수는 비슷합니다. 분당 신도시, 판교 신도시 등 상대적으로 최근에 개발된 지역은 아파트 비율이 매우 높지만 광주 대단지 사업으로 개발된 구도심 지역은 여전히 주택의 비율이 높아 상대적으로 낮은 순위를 기록하였습니다. 전체 주택 대비 성남시의 아파트 비율은 약 칠십 퍼센트이며 성남시 분당구의 아파트 비율은 팔십팔 점 칠 퍼센트입니다. 칠 위는 경기도 남양주시입니다. 남양주시는 수도권의 대표적인 베드타운입니다. 다산 신도시, 별내 신도시 등 동시다발적으로 새로운 택지지구가 개발되면서 많은 아파트가 건설되었습니다.
남양주시의 아파트 수는 총 십구만 육천 호이며 인구수는 칠십일만 명, 총 주택수는 이십오만 이천 호입니다. 남양주시의 아파트 비율은 칠십칠 점 육 퍼센트입니다. 삼 기 신도시 중 가장 많은 세대수와 가장 많은 인구를 계획하고 있는 왕숙 신도시가 개발된다면 남양주시의 아파트 수는 더욱더 늘어날 것입니다. 육 위는 충청북도 청주시입니다. 청주시는 과거 조선시대부터 지역의 거점 도시로 오래전에 개발되어 주택의 비율이 높은 도시였으나 외곽 지역에 있던 가경동, 복대동, 율량동 등이 차례대로 아파트 밀집지역으로 개발되었고 최근에는 율량 이 지구, 대농지구가 개발되면서 아파트 밀집도가 더욱 상승하였습니다. 청주시의 총 아파트 수는 이십삼만 일천 호이며 인구수는 팔십오만 명, 총 주택수는 삼십만 팔천 호, 아파트 비율은 칠십사 점 구 퍼센트입니다. 현재도 방서지구, 동남지구가 개발 중이며 가경동의 아이파크가 구 단지까지 건설될 계획으로 아파트 수가 더욱 늘어날 예정입니다. 오 위는 경기도 화성시입니다. 화성시의 아파트 수는 총 이십오만 사천 호입니다. 인구수는 구십만 명, 총 주택수는 삼십일만 일천 호입니다. 화성시의 아파트 비율은 무려 팔십일 점 오 퍼센트입니다. 인구수가 오십만이 넘는 도시 중 아파트 비율이 가장 높은 도시입니다. 화성시는 최근에 인구가 가장 빠르게 증가하는 도시입니다. 분당 신도시와 일산 신도시를 합친 규모인 동탄 신도시의 건설로 아파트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였으며 동탄 신도시뿐만 아니라 향남지구, 봉담지구, 송산 그린시티 등 다른 택지 개발지구도 현재 개발 중에 있습니다. 사 위는 경기도 고양시입니다. 고양시의 총 아파트 수는 이십육만 칠천 호입니다. 고양시의 인구수는 백사만 명이며 총 주택수는 삼십삼만 구천 호입니다. 고양시의 아파트 비율은 칠십팔 점 팔 퍼센트입니다. 고양시는 일산 신도시와 화성지구의 개발로 아파트가 대규모로 건설되었으며 인구가 급격히 증가하였습니다. 이후에도 지축지구와 삼송지구 등 택지지구의 개발로 꾸준히 아파트가 증가하였습니다. 삼 기 신도시인 창릉 신도시의 개발로 아파트 수는 더욱더 높아질 예정입니다. 삼 위는 경상남도 창원시입니다. 창원시의 총 아파트 수는 이십육만 팔천 호입니다. 인구수는 백이만 명이며 총 주택수는 삼십육만 팔천 호입니다. 창원시의 아파트 비율은 칠십삼 퍼센트입니다. 창원시의 중심지역인 성산구는 아파트 비율이 팔십구 점 구 퍼센트에 이릅니다. 창원시는 천구백칠십 년대 경상남도 도청이 부산광역시에서 이전해 오면서 본격적으로 개발되었습니다. 창원시는 최근에 개발된 도시들보다 상대적으로 아파트 비율은 낮고 주택수는 많지만 재건축이 가능한 오 층 위주의 아파트가 중심지 근처에 위치해 있어 아파트가 늘어날 가능성이 높은 도시입니다.
이 위는 경기도 용인시입니다. 용인시의 총 아파트 수는 이십칠만 칠천 호입니다. 인구수는 백육만 명이며 총 주택수는 삼십오만 오천 호입니다. 용인시의 아파트 비율은 칠십팔 퍼센트입니다. 용인시는 이십일 세기에 들어 대한민국에서 가장 급격하게 인구가 늘어난 도시입니다. 경부고속도로를 따라 수지구와 기흥구의 대규모 아파트가 건설되었으며 현재는 구성역 근처의 용인 플랫폼시티의 개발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용인시 수지구는 아파트 비율이 구십이 점 구 퍼센트로 전국 시 군구 중 아파트 비율이 가장 높은 지역입니다. 일 위는 경기도 수원시입니다. 수원시의 총 아파트 수는 이십팔만 이천 호입니다. 수원시의 총 인구수는 백이십만 명으로 기초 지자체 중 가장 많은 인구수를 가진 도시입니다. 인구가 많은 만큼 아파트 수도 많겠지만 아파트 비율은 총 주택수 대비 칠십삼 점 육 퍼센트로 소개한 열 개 도시 중 성남시와 창원시에 이어 세 번째로 낮습니다. 광교 신도시와 호매실지구 등 지역 개발의 영향으로 향후 수원시의 인구는 최대 백삼십만 명에 이를 것으로 예상되며 아파트 수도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아파트가 많은 도시 열 개는 인구수에 어느 정도 비례하여 나타났습니다. 인구수가 많을수록 총 주택수가 늘어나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인구 팔십이만의 부천시와 인구 칠십일만의 안산시가 순위에 들지 못했다는 것은 특이한 점입니다. 부천시의 아파트 비율이 오십칠 점 칠 퍼센트로 서울특별시와 비슷한 수준이며 안산시의 아파트 비율은 오십이 점 구 퍼센트로 다른 도시에 비해 매우 낮았습니다. 이는 도시의 개발이 과거에 이루어진 도시보다 상대적으로 최근에 이루어진 도시들이 아파트 비율이 높게 나타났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에서 주택을 건설하는 비율은 줄어들고 아파트의 건설 비율이 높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파트의 주거 선호도가 다른 주택 형태에 비해 확실히 높기 때문입니다. 아파트의 주거 선호도가 미래에도 계속 이어질지 궁금해지는 통계 내용이었습니다. 다음 주에는 아파트 비율이 높은 도시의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이상 도시의 과거, 현재, 미래를 이야기하는 도시연구소였습니다. 만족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도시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